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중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십일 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오피스텔 아니고요. 나홀로 아파트로 십일 층짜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잔여 세대 마감 임박이네요. 굉장히 독특하게 특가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십일 층 건물 중에 탑층 십일 층이 특가 세대로 준비가 돼 있어서 제가 특가 세대 한번 이렇게 안내해 드리려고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여기 현장 주차장도 역시 나홀로 아파트는 나홀로 아파트다. 주차장은 겹주차 단 한 대도 없이 편하게 다 일렬 주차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벌써 다 많이 입주를 하셨고요. 어, 역시 중동은 중동답게 인기가 좋습니다. 가격이 비싸더라도 많은 분들이 중동을 찾는 이유가 있겠죠. 올라가서 십일 층 건물의 십일 층입니다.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잔여 세대 특가 돌입했습니다. 어, 굉장히 독특하게 십일 층 건물에 십일 층 꼭대기가 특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되어 있고요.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은 동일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호, 이 호 동일하게 특가입니다. 편하게 일 호, 이 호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에어컨 설치가 있어서 살짝 지저분하긴 하지만 그래도 실내 구조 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두 칸, 이렇게 뒤쪽으로 손잡이도 다 달려 있고요. 신발장 키 큰 장 두 칸, 그리고 옆쪽으로도 신발장 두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산꽂이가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그래도 네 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하부티움 시공도 당연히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골드 색상입니다. 돈 많이 들어오는 골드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예, 거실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벽면도 이렇게 템바보드로 다 깔끔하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거울, 어, 배전함 두꺼비집이죠. 예, 두꺼비집이 거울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거실, 그리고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거실 앞쪽에 발코니 테라스가 있습니다. 뭐 정사각형으로 넓은 테라스는 아니고요. 발코니 테라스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 그냥 뭐랄까 그냥 길쭉한 발코니 테라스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어, 외부로 수도배관 콘센트, 전기 콘센트도 있고 이렇게 길쭉하게, 야, 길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은 뻥뻥 뚫려 있습니다. 네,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은 북향이에요. 예, 북향 쪽으로 이렇게 사람이 한 명 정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테라스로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도 가끔 나와서 리프레시 하실 수 있는 공간, 아니면 이 앞쪽 공간도 같이 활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수도배관, 전기 콘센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앞쪽으로 발코니 테라스, 와, 넓다는 아니고, 예, 발코니 느낌의 테라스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까지 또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벽면 보세요. 예, 타일, 다 타일 마감입니다. 템바보드 타일 마감으로 고급지게 마감을 쳤습니다. 벽지 사용하지 않고요. 자, 요쪽이 이제 아트월, 소파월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좋습니다. 템바보드로 월 패드 포인트가 들어가고요. 소파짜리 사, 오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은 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도 뭐 아트월, 소파월짜리 편하게 위치 잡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용도에 맞게끔 소파짜리, 아트월짜리 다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 거실은 타일 마감입니다. 자, 지금 에어컨 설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살짝 바닥이 지저분하지만 <laughs> 어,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거실 폭은 삼 미터 사십 정도밖에 되네, 안 되, 안 됩니다. 넓은 평수는 아니에요. 그래도 그만큼 가격은 저렴하게 십일 층 건물 중에 십일 층으로 특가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이렇게 생활해 주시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앞쪽에 살짝 높기는 하네요. 그래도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식사하실 수 있게끔 식탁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도 좀 갈색 톤 인테리어가 들어가네요. 갈색 톤 인테리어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거기다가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환기창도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하부장으로 기본 옵션으로는 식기세척기 준비되어 있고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강파 오븐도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밥솥자리 준비가 되어 있네요. 냉장고는 갖고 오셔야 합니다. 냉장고는 좀 안쪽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한번 측정해보면요. 양문형 냉장고 두 개도 들어가질 정도로 천팔백 넘는 사이즈입니다. 양문형 두 개 들어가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래도 주방 생각보다 요리할 수 있는 동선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그리고 거실 앞쪽 발코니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거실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지만, 어, 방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강마루 시공입니다. 자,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 아, 여기가 안방이 아니네요. 아, 여기가 안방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laughs> 안방이네요. 뒤쪽이 안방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안방도 에어컨 실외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지저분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실외기가 안방 쪽으로 빠져서 준비되어 있네요. 그래서 지금 에어컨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자, 에어컨 안방도 들어가고요. 각 방마다 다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안방 같은 경우도 그냥 통입니다. 뭐 따로 드레스룸, 파우더룸, 예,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니고요. 안방은 그냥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요 정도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에어컨 설치 때문에 바닥이 조금 지저분합니다. 그리고 안방 베란다가 살짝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실외기가 외부로 빠져 있습니다. 여기도 문으로 시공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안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보면은 안방이 삼천이백에 삼천이백에 삼천사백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붙박이 시공이 따로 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 있게끔만 준비가 돼 있네요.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거기에 이제 부부욕실입니다. 자, 부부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아, 부부욕실 환기창도 들어가네요. 네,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그리고 요 옆쪽에 안쪽 공간에 이렇게 선반으로 쓰실 수 있게끔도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만 마감이 들어갑니다. 조금 아쉽지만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네요. 그래도 폭은 좀 넓기 때문에 뭐 샤워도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환기창, 예, 환기창 무시 못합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어, 그리고 안방 실외기, 아, 뭐 실외기가 외부로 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거실에서도 왔다 갔다, 그리고 방에서도 테라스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방 사이즈는 그냥 자녀분들 방으로 생활하기에는 무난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면은 눈대중으로 봐도, 예, 삼 종 가구 다 들어갈 것 같네요. 자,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자, 사이즈는 삼천, 그래서 삼천이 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생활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삼천에 이천구백으로 편안하게 삼 종 가구 다 들어가는 사이즈로 여유롭게 자녀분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어, 테라스는 굳이 왔다 갔다 하실 필요 없습니다. 거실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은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입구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 방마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에 조금 아쉽지만 세탁실 같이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베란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확장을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살짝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어, 두 번째 방보다는 넓진 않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세탁실 겸 베란다, 그리고 여기서도 테라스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보시면은 보일러실, 그리고 여기 세탁기 건조기, 수도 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근데 방 사이즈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방 사이즈 한번 보시게 되면은 요 정도 사이즈. 자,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보면요. 어, 베란다 확장을 못했기 때문에 요 세 번째 방은 살짝 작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가구 배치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될 거예요. 이천칠백에 이천사백. 왜냐면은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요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조금 가구 배치 신경 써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같은 경우, 네, 여기 안방 앞쪽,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는 일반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프레이건이 있습니다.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십일 층 건물의 십일 층입니다. 생각보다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시기에도 무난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정면도 뻥뻥 뚫려 있습니다. 십일 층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전망 찾으시는 분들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와, 생각보다 뻥 뚫려 있습니다. 십일 층 중에 십일 층 특가 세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 가격 동일하니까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중동에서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으로 신축 아파트로 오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오셔서 꼭 저렴하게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